나도 몰라요.
Don't touch me, okay?
Don't touch me. 어, touch me. 그쵸? 야, 하고 싶어 해봐.
아니야!
해봐, 해봐, 해봐. 해봐.
안 돼요?
해봐. 해봐, 이 씨발 새끼야. 해봐.
뭐예요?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. 똑같잖아요. 왜 이렇게 해야 돼요?
야, 야.
You are racist.
어른.
왜 이렇게 해? 왜? 왜 이렇게 해야 돼요?
여, 여기 그냥 가요.
어? 우리 마스크 없, 없어요.
나도 없어.
왜 이렇게 했어요?
나도 없어.
없어?
나도 없어.
씨씨티비 있어요. 나도 없어.
아, 병신 새끼야.
누구 새끼? 왜 이렇게? 왜? 왜?
죄송합니다. <laughs>
왜 이렇게 해요?
아니, 알았어, 알았어.
경찰 찾아요.
어, 그러니까 경찰 불렀으니까 저기가 앉아 있어. 어, 앉아 있어.
괜찮습니다.
휴대폰, 휴대폰 챙겼어요.
어, 챙겼어, 챙겼어.
내 거 챙겨갈게.
예, 예, 이건 내 거고.
니네는 네 거 챙겨와. 알았지? 내 거, 내 거 다 챙겨갈게.
Oh, sorry, I don't understand you. Okay? Can you speak English?
어, English. 어, 얘기해.
응? Can you speak English?
어.
응? 한국 사람 뭐 영어 가능해요?
어떤 거?
음.
야, 네가 생각한다고 해서 그게 다 안 된다는 게 아니야.
왜 이렇게 해요? 어? 왜?
야,
저기 음식 먹으면 왜 이렇게 해요? 어?
친구야, 친구야.
어, 친구야, no, no, no friend, okay? No friend. You touch me, no friend, okay?
너, 너 안 받을게, 씹새끼야.
With, with the police, okay?
네 police 불러, 이 개새끼야. 씨발 새끼야. 네 police 불러. 어? 어? 네 police 불러라고. 네 중국 불러. 어?
여, 형님 그만 가요.
근데 나는 너하고 친구가 되고 싶어. 어?